원하는 만큼 그래도 성적이 잘 나오고 만족스러워서 아직까지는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팜스코는 아, 이런 것도 해준다, 이런 것도 해준다, 그렇게 좀 많이 부러워하고요. 저는 현재 남원시 아영에 위치한 봉화농장이라는 곳에서 칠십구 규모의 일관 사육을 하고 있는 이상영이라고 합니다. 작년 올해 삼십 두 정도 지금 현 출하한 상태고요. 한 등심 단면적은 백오 정도, 백에서 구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평균 도체는 한 오백이십 정도 나오고 한 투뿔 출현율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이제 규모가 크지 않고 지금 소를 점차 늘리는 중인데, 일단 저희가 입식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전체 비율로 따지자면은 제일 좋은 거는 일단 돈을 많이 주더라도 좋은 송아지를 입식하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소가 무조건 크면 좋은 줄 알았어요. 무조건 소가 크면은 뭐 등심도 당연히 넓을 것이고 도체중도 많이 나올 것이고 등급도 당연히 따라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큰 소 위주로 구입을 했었어요. 근데 주위 선배분들이나 다른 아버지들 견해를 많이 듣고 이제 소 고르는 이제 요령을 많이 터득을 했죠. 그래서 이제 저 나름대로 소의 유전 능력이나 뭐 형매 정보, 그리고 체형, 외형 이런 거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. 저희가 아버지께서 한 십칠, 팔 년 전부터 소를 키우시면서 대상사료, 팜스코 이전에 대상사료부터 꾸준하게 이용을 해 오셨고, 제가 귀농한 지 오 년 정도 됐는데요. 그때부터 제가 이어 자연스럽게 이어받아서 팜스코 사료를 이용하고 있지만은, 처음에 이제 티엠에프 제품부터 이제 이어받아서 하고 했는데 원하는 만큼 그래도 성적이 잘 나오고 만족스러워서 아직까지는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등급이겠죠. 투뿔 출현율도 월등히 올라갔고, 제가 알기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투뿔 출현율이 올라갔고, 제가 도체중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. 제가 이제 큰 소를 사오는데 반해 도체중이 제가 생각한 만큼, 음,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슈프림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도체중도 뭐 오백이십, 평균 오백이십 이상 나오니까 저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슈프림 프로그램을 이용한 지 한 일 년 좀 넘은 것 같은데, 지금 입식 개월령 한 팔 개월에서 십 개월령 정도는 아, 그 정도부터 조사료 믹스로 시작을 해서, 그래서 한 십오, 육 개월령에 엘피 큰소 배합사료를 급여를 하고, 이십일, 이 개월령에 이제 맥스나인을 급여를 하는 중입니다. 예, 제가 주위 돌아다니면서 예, 얘기를 많이 나눠보면은 거세 위주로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. 거세는 일단 살을 찌우는 게 목표고, 등급도 잘 나와야 되고, 섭취량이 일단 첫 번째인데, 보통 많이들 걱정하는 게 이십오 개월 넘어서 따듬 현상을 많이 걱정을 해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슈프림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서 입다듬 현상을 경험해보지 못했어요, 저희는. 그러니까 섭취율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. 기호성이나 성적 면에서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소의 일단 섭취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부장님도 오셔서 느끼셨겠지만 저희는 섭취량을 딱히 걱정을 안 하는 편이에요. 특별히 뭐 저는 관리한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이제 기본에 충실하는 거죠. 뭐 음수 관리, 그리고 소의 스트레스 관리, 뭐 바닥 관리 하다 보면 소가 자연적으로 섭취량은 따라오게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입식을 이제 팔 개월령에서 십 개월령 정도의 송아지를 입식을 하는데 이제 조사료 믹스를 십오, 육 개월령까지 급여를 합니다. 처음에 이제 입식이랑 비슷하겠죠. 얘네들이 먹어보지 못한 사료니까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급여를 시작을 해서 한 십이 킬로그램 내외로 이렇게 이제 십오, 육 개월령까지 이렇게 먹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엘피 큰소 제품을 들어가면서 한 칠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시작을 해서 어, 마무리 맥스나인 제품 들어가기 전까지는 한 구 점 오에서 십 킬로그램까지 이제 섭취량을 많이 끌어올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맥스나인 제품 들어가면서 우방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은 평균 한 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출하 때까지 그렇게 섭취율을 유지하는 편입니다. 오 미터, 십 미터 규모인데 한 우방에 적게는 세 마리에서 많게 이제 네 마리까지 지금 넣고 있습니다. 보통 한 다섯 마리, 뭐 여섯 마리까지 넣은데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, 그렇게 밀사를 하면은 소한테도 스트레스 때문에도 안 좋고, 지금 바닥 관리 측면에서도 많이 질어지고, 그럼 또 이제 마구도 많이 쳐야 되고, 그럼 또 생산비가 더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저희는 밀사를 피하는 편입니다. 전부 다 이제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많이 질어지지 않는 정도, 완전 생 바닥이 보이지 않는 정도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. 장마 기간이나 겨울에는 환풍기 팬을 지금 수시로 틀어주는 편이고요. 그렇게 해서 최대한 소가 스트레스 안 받고 편하게 쉴 수 있게 관리를 하는 편입니다. 바라는 점은 딱히 없고요. 지금 워낙 잘해주고 계시니까. 저희 친구도 여기서 같이 소를 키우고 있지만은 좀 가끔 놀래요. 다른 경쟁사들은 어, 이런 서비스까지 안 해주는데 팜스코는 아, 이런 것도 해준다, 이런 것도 해준다, 이렇게 좀 많이 부러워하고요. 저 이제 과장님께서 직접 오셔서, 제가 이제 바빠서 청소를 못했을 경우, 예, 과장님께서 직접 청소도 해주시고, 저 그런 서비스 측면이 가장 좋고요. 사료도 지금 현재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입식도 많이 하고 저 나름대로 좋은 소, 큰 소를 구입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소가 일단 도체중이 많이 나가고, 그러려면 이제 성체도 커야 되고, 도체중 목표는 한 오백오십에서 육백 이 정도 선을 저는 목표로 삼고 있고요. 지금 현재 투풀 출현율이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 한 칠십 퍼센트 이상 그렇게 끌어올리고 싶고요. 저는 한 차 출하를 이제 평균 여덟 마리로 보는데 한두 마리 정도는 고단가, 예, 뭐 등심 단면적 저희 흔히 말하는 뭐 백삼십, 사십 이상 이렇게 뭐 한두 마리 정도 떠주고 고단가가 그렇게 나와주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.